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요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상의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3장 5절로 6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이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이 앞서 나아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도하작전을 하게 됩니다. 세상적인 군사작전 속에 도하작전은 참으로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요단강을 건너는데 두 가지만 딱 합니다. 백성들은 성결케 하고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그냥 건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에 우리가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사적으로나 지략적으로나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고 교육받은 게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 백성들에게 어떤 전쟁에 나가는 그런 평상적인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성결케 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섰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결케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가기 전에 꼭 필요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성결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기를 원하실 때 우리를 거룩하고 성결케 하셔서 사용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들에게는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서 나가라 얘기합니다. 앞서서 나가라. 뒤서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앞서서 나가라. 모범이 되라는 것이죠. 우리 지도자들은 모든 백성들 앞에 모범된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 먼저 앞서서 나가는 사람이 돼서 뒤따라오는 모든 믿음이 적은 자, 아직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자를 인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요단강을 건넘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건넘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저 출애굽에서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갈라주셨을 때 건너는 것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있지만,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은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발을 내디뎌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처럼 믿음 있는 자에게는 구원과 상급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내가 먼저 기도하고, 내가 먼저 전도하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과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은혜의 사람이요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어렵고 힘들지만 어깨에 메고 먼저 앞서서 건너는 자, 먼저 앞서서 나가는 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려오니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주여 삼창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앞서서 힘차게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먼저 앞서서 봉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예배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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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